사 차 재난지원금 추경안의 규모가 점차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. 무려 국채를 구조 구천억 내고 재난지원금은 사상 최대 십구조 오천억에 이를 전망입니다. 이미 국가 채무가 일천조 가까이 돌파를 했고 채무 비율도 무려 사십칠 점 팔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는데 대통령과 민주당은 더 어디에서 어떻게 재원을 마련할 것인지, 또 천조 가까운 국채는 어떻게 갚아갈 것인지, 돈은 풀 때 풀더라도 빚은 어떻게 갚고 국가는 어떻게 채울 것인지 전혀 답이 없습니다. 일반 국민은 선거 때 돈 십만 원만 돌려도 구속이 되는데 대통령과 민주당은 국민의 빚으로 이십 조씩 돌려도 되는 이런 사회를 용인하는 것이 맞는지 다시 한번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식이라면 정권을 잡은 세력은 대선 전에도 또 수십 조의 돈을 뿌리고 할 것입니다. 사실상 매표 행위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. 이런 집권 세력의 국고를 무시한 매표 행위에 국민들의 각성이 반드시 앞서야 할 것입니다.